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레오입니다. 토익 스피킹, 만능 문장 200개 이제 시작해 볼 텐데요. 오늘은 8강 가지고 왔고요. 자, Questions 8 to 10할때 출장, 여행 일정표 나올 때 어떤 문장 사용하면 좋을까? 해서 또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Number 1. 방콕에서 오전 11시 15분에 출발할 것입니다. You will depart from Bangkok at 11.15 a.m. 자, depart. 해서 depart 여기 찍히는 거 넘버 2 당신은 스카이젯 항공 213편을 이용하실 예정입니다. You'll be taking 어떤 교통수단 같은 거탈때 Taking SkyJet Airlines Flight 213 숫자는 천천히 넘버 쓰리 당신의 숙소는 보타닉 헤이븐 호텔입니다. Your accommodation is at the Botanic Haven Hotel. 자, accommodation 강세 잘 봐주시고요. haven이라고 읽습니다. Number 4 예약 변경은 체크인 24시간 전까지 가능합니다. Reservation changes are allowed 가능하다. up to 언제까지? 24 hours before check-in. 체크인하고 check 연음 처리해 주세요. Number 5. 자, 버스가 정문으로 당신을 태우러 올 겁니다. The bus will pick you up at the main entrance. Pick someone up. 태우러 오다, 이렇게 집어가는 그런 느낌이고요. 태워가다란 뜻입니다. Number six 배는 부두에서 매 시간 정각에 출발합니다. The ferry departs every hour from the dock. 부두에서 every hour 매 시간마다 태워갑니다. 도보 투어는 약 2시간이 걸립니다. 걸리다, 봐주시고요. The walking tour takes about 2 hours. Takes 하면 시간이나 돈이 들다. Number 8, 안타깝지만 오후 투어는 취소되었습니다. Unfortunately, the afternoon tour has been cancelled. Cancelled. 최소 이틀 전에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소 이틀 전. Please make a reservation at least two days in advance. In advance 하면 연음 처리하시고요. 미리 전에, 사전에를 뜻합니다. Number 10. 편한 신발과 물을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Please bring, 가져오는 거죠. Comfortable shoes and water. 이라고 해서 bring, 가져오다로 사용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토이스피킹 만능 문장 200개 오늘 8강 함께 하셨고요. Questions 8 to 10에서 특히 어, 출장 그리고 여행 일정표 같은 거볼때 좋은 문장들 같이 봤습니다. 답변의 한 가지 예시라고 생각해 주시고 어떤 이렇게 명사 나오는 부분은 구멍 뚫어놓고 나한테 필요한 정보를 넣자 라는 느낌으로 봐주세요. 고생 많으셨고요. 9강에서 만나요.